일단은 잉친쓰 탐방하고 별게 다 유행인 미국. 변기 훔치기 <laughs> 챌린지 유행. 학교 화장실 문 걸어 잠갔다. 왜? 이 더러운 거 왜 훔쳐? 지금 비상할란다 얘들아. 기상천외하구만. 충북 청주시 근황. 아, 맛있겠다. 곤충순대? 먹어보니 괜찮네. 급식에 처음 오른 식용곤충. 근데 맛있어 보인다. 나 지금 좀 배고픈가? 마스크를 잃어버린 애타임. 공원에서 운동하다가 벤치에 앉아서 쉬고 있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길래 잠깐 마스크 벗어서 옆에 놔뒀거든? 근데 갑자기 바람이 불더니 마스크가 날아가서 진흙에 빠졌어. 약국에 마스크 사러 갔는데 마스크 착용 안 했다고 들어오지 말래. <laughs> 지금 숲속에 숨어있어. <laughs> 아니 근데 어떡해? 마스크가 없는데 마스크 착용 안 했으면 못 들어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하나만 주세요. 카드 보여주면서 아마 약국 갔다가 빠꾸 당한 것 같은데. 일본 대낮에 칼부림 결투. <laughs> 싸운다. 둘이 싸운다. 싸운다. 효부다. 뭐야, 귀엽다. 잘 논다. 제가 졌네. 뭐. <laughs> 합이 왜 이렇게 잘 맞아? 카디비 누나 트위터 프사 근황. 뭐야? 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네. 아, 근데 좀 닮았다. 시청자가 실제로 모이면 어느 규모일까? <gasps> 이게 500명이야? 1000명, 2000명, 3000명, 3500명. 와, 나 이런 거 진짜 생각하면 가끔 와, 내가 뭐 어떻게 이렇게 깝치고 있지 이런 생각은 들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깝치는 게 쉽지 않은데 이 앞에서 야랄쇼 한다 생각해봐. 울겠다. 나 울 것 같아.
도망쳐.
오징어 게임의 진심인 담임쌤. 진짜 스포하고 싶다. 쌤이 약간 괴롭히기 좋은 그런 느낌. 특이점이 온 백신 반대 운동. 백신 반대론자. 백신 대신에 우리가 약한 버전의 바이러스에 노출되도록 하는 게 어떨까? 진짜 바이러스랑 싸울 때 필요한 항체를 만들기 위해서 말이야. 우린 그걸 백신이라 부르기로 했어요. 나쁘지 않은데? 그러면 그건 백신이 아니라고 하자. 백신이 아니고 약한 바이러스 항체입니다. 그거를 맞으세요. 남양주 시내버스 커플석. 연인과 함께 사랑으로 달리는 땡큐버스 커플석. 벌 받나요? 아니 근데 커플석인데 뒷좌석이 더 커플석 같아. 뒷좌석에 붙어있는 거 있잖아. 그게 더 커플석 같아. 이거 이만큼 떨어져가지고. 이거 진짜 커플 아니면은 앉기도 못하고 어색해지고 막 누가 이런 거 떠올린 거죠? 의외로 아직까지 살아있는 사이트. 하두리 진심?
자, 오늘의 컨텐츠 하두리 탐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두리. 와, 이거 사이트 아직도 이 뭐라 해야 되지? 호스팅 그 유지가 되네. 스타. 헐, 아이유. 포미닛 허가윤. 헐, 샤이니. 온유. 이거 움직이는 건데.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구나. <laughs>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이것도 알지? 함 졸려. 으헉.
한국의 틱톡.
사진 찍고 있었잖아. 으악. 아, 한국의 틱톡이야, 틱톡. 한국의 틱톡. 아, 겁나 이쁘다. 아니, 이때부터 너무 이쁘지 않아? 연예인들의 과거 사진을 탐방하는 시간이 돼버렸네. 자, 자연스럽게 여자 손 잡는 법. 숲을 걷는 두 사람. 눈을 감고 손가락 사이로 들어오는 바람을 느껴봐.
사진 찍는데 절박함이 없네 18.
<gasps> 개수작, 개수작. 이거 뭐야? 무슨 예능이야? <gasps> 뭐야? 개수작, 개수작. 네? 몬스터 주식회사 설리를 만나러 간 아기 설리. <gasps> Oh my God. Oh my God. 아, 진짜 겁나 귀엽다. 아, 귀여워. 아, 이것 봐, 이거, 이거, 이거. 아, 뭔가 마음이 따뜻해졌어. 호불호 갈리는 음식들 특징. 에? 와, 이거 곱창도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 소곱창 싫어할 수가 없잖아. 와, 벌써 맛있겠다. 소곱창, 소대창, 와, 특양. 와, 진짜 다 맛있는데 진짜 레알로. 대창 먹다 질리면 곱창 먹고, 곱창 먹다 질리면 특양 먹고, 특양 먹다 질리면 대창 먹고. 와, 개 맛있는데 진짜로. 굴? 별로. 돼지 껍데기? 맛있어. 닭발? 맛있어. 무뼈 <laughs> 뼈 있는 거는 발라 먹는 것도 못하겠고 닭의 발을 핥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쪽쪽 이렇게 발라 먹고 하다 보면 내가 닭의 발을 막 이렇게 핥는 것 같고 좀 기분이 좀 안 좋아지기 때문에 무뼈는 맛있습니다. 좀 현타가 와요. 현 시국에 알맞는 만화? 오늘은 무슨 일로 저 빌려간 책을 돌려드리려고요, 선생님. 그리고 입에 맞을지 모르겠지만 아니, 이건 마스크로군요. 입에 꼭 맞습니다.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거예요. 쿠키. 귀엽네. 람마구나. 람마 재밌지. 야빠빠 야빠빠 우며 이찬. 부산 국밥집 휴무 공지에 써진 글. 쉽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 너무 오래 쉬어서 죄송합니다. 내 국밥 내놔라. 많이도 쉰다. 내 국밥 돌리도. 좀 많이 쉬네. 10일이나 쉬시네. 토끼 발바닥의 비밀. 고양이는 뒤꿈치가 3갈래. 강아지는 뒤꿈치가 2갈래. 토끼를 이렇게 표현한다. 근데 토끼는 그냥 털로 덮여있다?
어? 토끼 이런 거 없지 참. 맞네. 이렇게 표현이 가끔 되는구나. 이렇게 젤리가 있는 것처럼 표현이 되는데 사실 젤리가 없습니다. 토끼는. 자기를 구해준 가족인 폐지 할아버지가 쓰러지자 병원비를 마련하려고 직접 박스를 주는 리트리버. <gasps> 오, 똑똑해. 쓰레기를 주는 골든 리트리버 이야기를.
X는 토끼를 뿌려라.
쓰레기장에서 굶어 죽다가 한 할아버지에게 구조가 됐다. 그래서 나눠준 음식을 먹고 건강을 회복했다. 그래서 녀석은 할아버지 대신 박스를 주워서 고물상에 팔기 시작했다. 훈련시킨 거 아니야? 할아버지가? 리트리버는 이렇게 모은 돈을 할아버지에게 가져다 주기를 반복한다. 생활비, 병원비를 벌기 위해서다. 유일한 가족이 돼준 할아버지에게 은혜를 갚는 리트리버 사연은 짧은 시간 전 세계로 펴졌다. 감동적이네요. 감동으로 봅시다. 네이버에 무칠련을 검색했다. 우정잉? 왜 내가 뜨지? <laughs> 거짓말. 내 알고리즘에 뜬 거겠지.
네이버 공식 인증 무칠련 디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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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
시크릿 모드로 하니까 안 뜨네.
아, 시크릿 모드로 하니까 안 뜬다고? 아, 뭐야?
우정잉님 울지마세요. 진짜 무칠련 같아요. 화이팅.
네이버에서 인증이 된
네이버 선정 최 무칠련 우정잉.
7년, 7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정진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업적 달성 공식 무칠련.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읽고, 무칠련님 7개월 구독, 좋아, 구독, 좋아 감사합니다.